나그네여, 스파르타로 가거든 전해주오. 역사의 주역이다가 갑자기 사라진 스파르타. 남자들이 전쟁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여자, 그리고 가족. 여자들은 돈을 좋아한다. 비싼 외제차 타는 남자를 좋아하는 이유다. 사실 남자도 마찬가지다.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다. 어려서는 돈이 최고인 줄 안다. 늙어서는 더 그렇다. 디오게네스는 없는 셈치자. 영화 300에서 옷 다 벗고 싸우는 것은 관객, 즉 돈 때문이다. 크세르크세스가 옷 벗고 나온 것도 관객, 즉 돈 때문이다. 베드신은 돈 때문에 꼭 들어간다. 크세르크세스는 페르시아로 돌아가서 오랫동안 통치했다. 그리스 팔랑크스가 이따위로 싸우면 금방 다 죽는다. 스파르타 팔랑크스가 강한 것은 팔랑크스 진영을 오래 버텼기 때문이다. 소리 지른다고 이긴다면 전사가 아닌 가수들이 전쟁을 해야 한다. 스파르타는 화랑처럼 임전무퇴 정신이 매우 강한 군대였다. 장창으로 무장한 그리스 팔랑크스. 나중에 로마 단검 글라디우스에 개털린다. 그리스 세계관 최강자 스파르타. 임전무퇴 정신 때문이었다. 스파르타의 리산드로스가 아테네 제국을 작살냈다. 아테네 제국이 강탈하던 델로스 동맹 자금은 스파르타로 왔다. 잘 살게 되자 스파르타는 힘든 전쟁, 이런 3D 업종은 외국인 용병에게 떠넘겼다. 레욱트라 전투는 스파르탄이 아닌 외국인 용병들이 대신 싸운 전투였다. 나그네여, 스파르타로 가거든 전해주오. 스파르타에는 테르모필레의 영웅 레오니다스 동상 외에는 볼 것이 없노라고. 이것도 돈 벌겠다고 최근 급조한 것이라고. 한때 스파르타는 상위 10% 스파르탄이 나머지 90% 헤일로타이들을 노예로 부려먹는 군국주의 국가였다.
잘 사는 상위 10% 스파르타는 그러나 자기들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매우 강한 군율을 가진 군대가 되어야 했다. 헤일로타이들의 반란은 강한 군대로 무자비하게 탄압했다. 강한 군율이 핵심인 팔랑크스 전투에서 스파르타는 위력을 드러냈지만 리산드로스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아테네 제국을 격파하고 델로스 동맹 자금을 걷어오자 군대 같은 3D 업종 피하고 편하게 놀고 먹으려고 했다. 마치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중소기업 취직했더니 한강의 기적을 이룬 틀딱들이 자기들 하던 일을 시킨다며 조수기업이라며 욕하고 외국인 고용하라고 하는 것처럼 스파르타는 외국인 용병 고용했다가 레욱트라 전투에서 테베에게 작살났다. 한번 나태해진 스파르타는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했다. 인간의 본성은 역사를 통틀어서 변함없다. 영국도 노동자들이 편하고 높은 임금만 추구하는 영국병으로 제조업 다 망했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제조업 대부분 망했고, 미국 제조업 빼앗은 독일, 일본도 똑같이 망했다. 저임금으로 일본 제조업 빼앗아온 한국도 섬유, 신발 등의 저임금 제조업부터 중국에게 빼앗겼고, 젊은이들이 3D 업종이니 조수기업이니 하면서 기피하는 바람에 외국인 고용해서 가까스로 버티거나 계속 망해오고 있다. 삼성, 현대에서 많은 돈을 벌어오면서 고임금을 주고 있는데 나도 저런 임금 받고 싶다며 최저임금을 최고임금에 맞춰달라는 요구는 끝이 없다. 혹자는 전쟁 승리로 외국에서 막대한 세금을 받아온 리산드로스 때문에 스파르타가 망했다는 핑계를 대기도 한다. 그냥 남들보다 앞서려는 유아독존이라는 동물적 본성일 뿐이다. 스파르타 못지않은 강한 군율을 자랑했던 로마 제국. 마침내 유럽 세계를 평정했지만 스파르타처럼 잘 살게 되자 외국인 용병 고용하는 것은 똑같았으며 그 이후 이탈리아인의 형편없는 전투력은 세계의 놀림감이 되었다. 일본도 못 살 때는 허리띠 졸라매며 몇 푼 안 되는 월급에도 감지덕지 일했지만 잘 살게 되자 대기업에만 들어가려고 해서 중소기업은 흑자 도산했고 그 덕분에 우리나라 제조업이 서서히 자본을 쌓아서 일본을 따라 잡을 수 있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 신세가 되어 있고 중국이 열심히 추월해오고 있지만 중국도 탕핑족이라고 해서 편하고 좋은 일자리 아니면 일 안 해 라는 분위기가 팽배해지고 있는 중. 덕분에 인도, 베트남이 중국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중이다. 유아독존의 인간의 본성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변함이 없다. 나우루 공화국은 결국 인간의 본성 때문에 필연이었던 것이다. 나그네여, 잘 사는 복지국가 스웨덴 부러워하지 마시오. 저 나라도 이미 똑같은 길을 걸어서 제조업은 대부분 다 작살났다오. 말매의 눈물은 결국 필연. 우리나라 인구 밀도가 20배를 훌쩍 넘어가니 제주도에 딸랑 3만여 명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오. 저러면 중국, 일본 관광객만으로도 잘 살 수 있다오. 유럽의 제조업 강국이던 독일도 마찬가지. 그 많던 제조업 다 날려먹고 몇 개 안 남은 제조업 부여잡고 숨 껄떡껄떡 하는 중이라. 직원들 대우 잘해주면 목숨 걸고 충성한다는 말 믿지 마시오. 혜택은 당연한 권리가 되고 더 많은 혜택 내놓으라고 난리친다오. 나그네여, 역사의 흔적에서 사라진 스파르타를 가거든 인간의 본성은 변함없다는 것을 잘 기억해줘. 그리고 사람들이 정치를 잘못해서라는 핑계를 늘어놓는 것도 변함없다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일 뿐.